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안녕하세요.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그 디지털 교도소에 관한 내용인데요. 최근에 이제 엔번방, 박사방 관련해가지고 그 이제 범죄자들이 이제 신상정보가 공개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디지털 교도소라는 이름으로 어떤 분이 이제 어떤 사이트를 개설을 했는데, 그 사이트에는 이제 주로 성범죄자들 내지는 어 뭐 살인건이라든지, 그리고 최근에 그 최숙현 선수 있지 않습니까? 그 트라이애슬론 선수 자살 사건 관련된 그 코치라든지 이제 이런 다른 사건들의 어 범죄자들의 신상 정보를 낱낱이 이제 인터넷에 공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아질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그 디지털 교도소의 어 운영자께서 올리신 글을 보면 그 취지는 참 이해가 가요. 그래서 음 그 취지 기재하신 내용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어, 디지털 교도소는 대한민국 악성범죄자들이 신상정보를 공개하는 웹사이트입니다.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저희는 대한민국의 악성범죄자에 대한 관대한 처벌의 한계를 느끼고 이들의 신상정보를 직접 공개하여 사회적인 심판을 받게 하려 합니다. 사법부의 솜방망이 처벌로 인해 범죄자들은 점점 진화하며 레벨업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범죄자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처벌, 즉 신상 공개를 통해 피해자들을 위로하려 합니다. 모든 범죄자들의 신상 공개 기간은 삼십 년이며 근황은 수시로 업데이트됩니다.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취지 자체는 공감이 됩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법적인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고 또 선의의 피해자들이 나올 수 있는데, 어, 그 부분 관련해서 이제 물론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만, 음, 지금 현재 현행법 하에서 신상정보 공개를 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난번 어, 조주빈이라든지 이제 이런 사람들 신상 공개됐던 것처럼 이제 조사 과정에서 아직 그 최종 판결은 나지 않았지만 범죄 혐의가 명확, 명확하게 입증됐다라고 판단되고 공개할 이득이 어, 공공적인 이익이 더 크다라고 판단되는 일정한 경우에는 그 신상공개 심의위원회에서 어, 정밀한 심의를 거친 이후에 어, 그 피의자의 모든 신상정보를 공개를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동 청소년 성보법에 나오는 부분인데요. 어, 이제 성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재범의 위험성이 있다라고 어, 재판부에서 판단이 되면 그 피고인이, 그때 재판이 끝날 때니까 피고인의 신상정보를 다 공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상정보 공개는 이제 성범죄자 알림 이 사이트라는 곳이 있는데, 당연히 이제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죠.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어, 그 신상 공개가 된 피고인이 현재 어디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어떤 전과가 있는지, 현재 살고 있는 집 주소, 동호수, 그 다음에 얼굴 사진, 전면 사진 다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정보가 공개가 되고 있는데, 지금 그 이렇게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에서 공개되는 경우 이외에 이렇게 일반 어, 민간인분께서 어, 이렇게 신상 정보를 공개를 하는 경우에는 어, 아무리 그 취지가 좋다고 하더라도 일단 그 법적으로는 이제 명예훼손죄에 대한 부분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이 될 수도 있어요. 명예훼손은 이해가 되는데요. 뭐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이 왜 문제가 되느냐 이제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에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냐면 그 아청법을 적용을 해서 성범죄자 알림 이 사이트에 공개가 된 어, 피고인들의 어떤 인적사항을 다시 한번 다시 어, 어떤 그 인터넷상으로 공개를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하도록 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형량은 이제 오천만 원 이하의 징역, 아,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어, 사실 그 디지털 교도소 운영자는 뭐 신상정보 공개 어, 된 그 알림 이 사이트에서 보고 이렇게 퍼날랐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제 이, 만약에 알림이 사이트에서 보고 어, 퍼나르기를 한 거면 그건 분명히 이제 아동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이 돼서 형사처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이 사건은, 어, 이 사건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제 디, 디지털 교도소 내용 관련해서는 가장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 물론 제가 지금 운영자분을 위해서 어떤 상담을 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게 이제 무고한 사람이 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그 사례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지인 능욕 의뢰자, 그러니까 그 딥페이크를 만들어 달라라고 누가 이제 의뢰를 했던 것 같아요. 자기 아는 사람의 어떤 사진을 주고 이제 능욕 사진을 좀 만들어 달라 이렇게 의뢰를 했는데, 이 사람이 이제 타겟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신상 정보를 아마도 이제 디지털 교도소 운영자 측에서 어, 공개를 하려고 준비를 하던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이 운영자 측에서 입수했던 사진이 어, 그 지인 능욕 의뢰했던 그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친구랑 같이 찍은 사진이었나 봐요. 근데 그 두, 그러니까 그 사진에는 이제 두 명이 등장을 하는데, 이 두 사람 중에 A가 있고 B가 있는데, A가 그 지인 능욕 의뢰를 한 사람인지 B가 의뢰를 한 사람인지 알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운영자 측에서 그 지인 능욕 의뢰자한테 연락을 취해서 뭐 문자를 보냈는지 어떤 방법으로든 연락을 취했는데, 지인 능욕 의뢰자가 답변하지 않는 바람에 실제 디지털 교도소 운영자가 그 두 명의 <laughs> 사진을 모자이크 처리 없이 두 명을 다 올려버린 거죠. 그러면 어, 그 중에 만약에 진짜 진범이 A라고 하더라도 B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이게 억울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B 입장에서는 자기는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마치 자신이 지인 능욕 사진 영상을 의뢰한 사람처럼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만약에 나중에 그게 해결이 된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 탁 뭐가 나오면은 그 이후에는 그게 잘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 입장에서, 그 선의의 피해를 본 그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되돌이킬 수 없는, 그 회복할 수 없는 손해를 어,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조금 음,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 문제가 되고, 무엇보다도 하여튼 국가에서 운영하는 성범죄자 알림이 사이트는 여러 가지 증거라든지 조사, 재판이 다 확정되고 난 다음에 이제 유죄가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는 것이지, 어, 그 일반 사인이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떠한 증거를 통해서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정확하게 혐의가 입증됐고 이런 부분을 검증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물론 뭐, 음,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한 명이라도 피해자가 발생하면 안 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은 이제 선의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굉장히 회복하기 어려운, 돌이킬 수 없는, 어, 피해가 발생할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큰 위험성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취지는 십 분 이해가 가요. 어, 이 디지털 교도소 사이트의 서버가 어, 동유럽권, 그 러시아, 뭐, 그, 그, 그쪽에 이제 기반을 두고 있다라고 해서, 어, 이 운영자를 검거하는 게 아마 쉽지는 않을 것이지만, 어찌됐건, 어, 현재 지금 경찰청에서는 이 사건을 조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조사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재판 넘어가서, 어, 어떠한 판결이 나올지는 조금 지켜봐야겠는데, 분명히, 어, 단순하게 아, 이 명예훼손이 명백하다 이렇게 볼 사건은 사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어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했다는 부분이 부각이 되면 재판부에서는 조금 달리 판단할 수도 있는데, 그 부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구체적인 사실관계가 더 아마 등장을 하면 어, 판결을 내리는데 어떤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이슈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은 이슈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의 진행 추이를 보고 향후에 나오는 결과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후속 영상을 만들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